왜 원딜이 근딜보다 체력이 높냐고요? 삼백삼십, 삼백삼십.
받아주세요. 좋은 거래입니다.
싫어요.
과열 너무 안일하게 켰다.
조준, 발사.
좋은 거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정의는 승리해야만 해요.
승리했습니다.
안 죽으면 이겨요.
처음부터 이렇게 될 줄 알았어요.
<laughs>
으스스하네.
가세요.
좀 충분해. 두 번, 세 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못 이겨요. 그냥 기공댕감이 그냥 몇이야 이게.
기타 연주를 좀 더 연습해두는 게
할 것도 없는데 재숙이나 챙기자.
사랑과 평화를 위해. 음악의 힘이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쉬지 않을 거야.
아직
사랑과 평화를 담아. 음악의 힘이다.
마지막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하지만 가자. 한 번, 두 번, 음악의 힘이다. 발만 나갈 줄 알았지? 사랑과 평화를 담아.
이기는구나.
좀 충분해. 음악의 힘이다. 자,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충분해. 좀 충분해. 한 발만 나갈 줄 알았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
도둑처럼 훔쳐서 미안해. 이게 음악의 힘이다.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세 번.
생존자
씨!
이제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
잠깐만, 한 곡만 더 부르게 해줘.
존나 세!
습니다.
두 번. 한 발만 나갈 줄 알았지?
윌슨,
노래 부르면 뭔가 나오려나?
이쪽이에요. 윌슨. 타임! 도망쳐 보시죠.
지금부터 즐겨주세요.
두 번. 한 발만 나갈 줄 알았지? 이게 음악의 힘이다.
도망쳐 보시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금방 깨.
혼내주세요.
싫어요.
기세가 이게 음악의 힘이다. 두 번. 사랑과 평화를 담아. 이게 음악의 힘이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뻑. 타키온을 만들게 해주면 안 돼.
기타가 망가졌어.
다음 게임 합시다.
피할 틈은 주지 않겠어요.
오지 말라는 위협 사격.
얼른 빠져나가도록 하죠.
얘네 지금 눈치 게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 구역은 위험한 것 같아요.
근데 이템 들고 있는 돌소아야 존으로 오기 싫나 보다. 진짜 어지간하면은 올만도 한데.
얼른 빠져나가도록 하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최종 생존자가 한 명 남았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우리는 승리해야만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와, 미친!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안 뚫려!
있었는데 말이에요. 조준, 심호흡, 자, 나갈 시간.
아, 존나 아프네, 씨.
약속 바로 나와. 잠시만요. 도망쳐 보시죠. 받아봐라. 이게 바로 진보다. 방해 대목.
잠시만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씨.
사망했습니다.
정말
볼만하겠 이제 생존자 다섯 명 남았습니다.
아니, 바바라가 왜 나딘이랑 안 놀아?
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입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
어쩔 수 없어요.
진짜 짱 넓네.
설치 완료.
먹을 게 있을까요?
뚫어주지. 울부짖어라.
좀 아플 거예요.
이쪽이야. 조준기 발.
싫어요.
나 억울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하하.
말도 안 돼요. 제가 정의가 틀렸다고요?
빌드는
몇 초면 충분해. 세 번.
타임!
볼만하겠습니다.
조금이라도 말리면 그냥 그게 티가 나는데, 소드스토퍼 빌드는 좋아.
열어볼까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타임! 숲길을 걸어보는 건 오랜만이네요.
씨, 월계관을 어떻게 주웠어?
동물에게 선악이 존재할까요?
아, 에바지. 호생 캐고 왔네. 아, 이거 내가 이기는데.
열어볼까요?
한 번, 한 발만 나갈 줄 알았지?
아, 진짜 이건 천재지변이잖아.
도망쳐 보시죠. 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근데 돌소 우승년도 차면은,
조준, 심호흡, 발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진짜 얘 이 킬이라서, 아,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제가
솔직히 내가 이기는 건데.
이제 생존자가 열 명.
아.